자, 이게 아스트로히텀 람보교구 니시키인데 살짝 좀 니시키가 약하고요. 바로 옆에 있는 니시키하고 이제 수정을 시켜 가지고 이렇게 씨가 맺었네요. 원래 좀 더 괜찮은 니시키도 있었는데 아이고 참 수명을 다해 가지고 니시키가 좀 약한 것들이 그래도 좀 파종을 하면 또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오, 씨가 그냥 아주 탐스럽게 파종을 해야 되겠죠? 요거는 삼각형, 오각형, 사각형, 그리고 옆으로 또 와보니까 얘도 니시키, 얘도 니시키인데, 저쪽 것이 또 하나 람포교구 씨가 또 맺었네요. 이것도 파종을 해야 되겠죠.